너네 연애해봤어? <laughs> 다른 남자를 진심으로 사랑한 거야. 그냥 육체적인 만족감이 필요했을 뿐이야. 설렜어 벌써 최고의 밤이었어? 이런 씨발 내가 너네랑 지금 연애하니? 너네가 잘생긴 남자면 알 건데? 경찰서 컨셉 모텔 막 감옥 있고 그냥 미친 십의 여자인데 억까할 게 있나? 너 고정. 아, 오늘 예쁘다 하고? 헤헤. 첫살님 혹시 제가 못 찾아서 그런데 예쁘단 채팅 있었나요? 저기 있잖아. 와, 근데 오늘 지젤 느낌 개씨게 온다. 진짜 예쁘다. 이렇게 있는데 왜 모르는 척 하세요? 보이잖아요. 장님이세요? 아니 지금 내 눈에만 보여요?
어제도 와승노스의 뒷단 채팅만 존나 보게 되는데 꾸덕꾸덕 이쁘다는 단 하나의 채팅.
제가 읽고 싶은 채팅만 읽을 거라고요. 제가 만든 제 세상에서 제 맘대로 하겠다는데 뭐가 그렇게 잘못됐는데요. 너네가 지금 흐린 눈 하고 안 보고 있는 거잖아요. 이 악 물고 코 악 물고 안 보고 있으면서. 음. 아, 감사합니다. 오천 원 고맙습니다.
첫사랑 헤어진 지 한 달 된 전여친 카톡 업데 떠서 확인해보니까 비 이십칠 뜨는 거 환승이별 확정인데 기분이 안 좋다.
아, 삼 일 만에 생기신 거야?
누나 그럼 정신적 바람 vs 육체적 바람?
아, 같은데 정신적 바람 벌써 육체적 바람? 근데 이거 남자는 거의 다 육체적 바람 고르지 않나? 더 같은 거? 정신적 바람은 이제 <laughs> 멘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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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정신적 바람은 만약에 나랑 사귄다. 근데 내가 다른 남자를 진심으로 사랑한 거야. 사랑을 더블 사랑. 두 배, 사랑 두 배로. 그냥 루시오 궁 쓴 거임. 근데 육체적 바람은 진짜 그냥 몸만. 아, 못 고르겠는데? 알피를 좀 해보자면 정신적 바람이다 치자. 근데 내가 뭐 그 남자랑 잠을 잔 것도 아니고 너도 진짜 사랑하고 그 사람도 진짜 사랑할 수 있는 거잖아. 아니야? 나도 너 진짜 진심으로 사랑했어. 근데 뭐 잠도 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까지 나한테 화를 내? <laughs> 이렇게. 이게 일 번. 두 번째. 아니 난 마음은 걔한테 일도 주지 않았어. 진짜 사랑하는 건 넌데 그냥 육체적인 만족감이 필요했을 뿐이야. 저는 질투심이 진짜 굉장히 강한 사람이거든요. 내 걸 누군가와 다른 사람과 공유한다는 것 자체가 그냥 짜증이 존나 나요. 정신적이든 육체적이든 그 칼 잘 가는 곳 찾아가지고 칼 갈아달라 할 것 같은데.
두 번째는 한 번 겪으면 안 설득 리을 이응.
근데 그게 맞는 게 이게 만약에 두 번째 경우를 용서하고 만났다고 쳐. 너네 상상이 안 될 것 같아? 이 모습을 그 다른 남자도 봤다는 거잖아요. 이게 전 남친이랑 다른 문제야. 나랑 만날 때 그랬다는 거잖아. 바람 피는 새끼들 다 죽어 그냥. 설렜다는 게 더 슬프게 다가올 듯? 어, 또 근데 생각하면 그렇긴 하다. 설렜다는 말이 더 상처일 것 같아요. 설렜어 벌써 최고의 밤이었어? 짜증나는데? <laughs> 아, 씨발. 설렜어는 슬프고요. 최고의 밤이었어는 씨발 죽여버리고 싶은데. 아니, 최고의 밤이었어는. 야, 이건 칼 맞아도 무죄 아니에요? 설렜어 벌써 꼴렸어? 아니 근데 꼴렸어 보다 최고의 밤이었어가 너무 짜증나는데요? 그러니까 꼴릴 수는 있어. 솔직히 말해서 남자의 이상형은 처음 보는 여자라고 하잖아요. 꼴릴 수 있어. 근데 <laughs> 최고의 밤이었어는 너무 짜증나는데? Perfect night? Oh my. <laughs> 아니 <laughs> 근데 내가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치면 일 번이 조금 더 속상한 것 같아요. 그냥 진짜 이제 끝난 것 같아서. 설렜어는 잠깐 설렜어 느낌인데 최고의 밤은 잊을 수 없는 경험이라 더 짜증나. 최고의 밤이었어는 너 그 말 어디서 들고 온 거야? 너 대가리 속에서 나온 거야? 너 진짜 짜증나 죽겠다. 아니 진짜 최고의 밤 아니라는 기준으로 합시다. 아니었을 수도 있잖아. <laughs> 생각해보니 그냥 정신적 바람이 더 짜증난다. 육체적인 바람은 나를 사랑하면, 아 아니다. 그딴 생각하면서 연애하면 안 돼. 미친. 뭐라는 거야? 너 이십 대 초반이야? 아니잖아. <laughs> 정신 차려. 미친년 아니에요. <laughs> 미친 뇌 썩었노. 아니 그니까 가스라이팅 당하던 <laughs> 아, 까불지 마세요. 나 누나라고 하세요. 나이 많으니까. 칠십이 년생은 누나 아니고 이모? 야 근데 진짜 이모한테 이모라고 하면은 욕인 거야. 돼지 새끼한테 돼지. 우리 엄마한테 전화한다. 우리 엄마한테 전화해서 다 말한다. 너네 하는 꼬라지. 물론 내 방송은 말 못함. 나도 엄마 있어. 내가 없다 했어? 찹쌀아 미안. 나 골방찹 보면서 좀 설레더라. 미안. 골방찹 이건 딴 년인데? 누구세요? 개 설렌다고? 쌍처야 미친 새끼들아. <laughs> 칠십이 년생인데 동안이시네요. 엘프세요? 아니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되지? 너네 오늘 뭐 컨셉 뭔데? 패는 거야? 아니면 레전드 서킹데이야? 뭐 어쩌자고? 웃는 거래 개 치인다니까? 너 나한테 치인 거야. 누나 나 시험 공부해야 되는데 누나를 포기할 수 없어서 왔어? 얘들아 학생은 내 방송 보지 말자 인간적으로. 인방을 아니 인방이 아니고 인강을 싫은데요? 이래서 요즘 어린 놈 새끼들 말대로 따박따박 하는 게. 아 근데 나 오늘 그, 그 뭔지 알아? 너네가 뭘 알겠어 근데 여자 머리. 우리도 알아? 너네 연애해봤어? <laughs> 아니 그니까 물어본 거잖아요. 아니 선생님들 제가 그냥 질문을 한 건데 왜 긁히시냐고요. 그냥 여쭤본 거예요. 연애해보셨나? 이런. <laughs> 우리가 안 해봤을 것 같아? 아니 그냥 여쭤본 거라니까요. 선생님들 와와 진정해. 선빵인 거죠? 아니 그 전 친 적이 없는데 선빵이라고 하시면은 좀 곤란한데. 언제가 고백데이라고 얘들아? 구월 십오일이 고백데이야? 지났네? 너네 그래서 고백했어? 크리스마스 때 이제 여자친구.
오늘 이십사 일인가요? 아무 여자이신님을 붙잡고 고백해봐도 될까요?
아니 저는 아무 여자가 아니죠. 늙은 여자? 씨발 새끼들 알아? 저 남자한테도 고백 받아들여요. 카페챗 주세요. 인스타 올려달라고요? 알겠어요. 방종하고. 아니다 내일 하면 안 돼? <laughs> 귀찮은데? 얘들아 삶이 왜 이렇게 빡빡하니? 왜 이렇게 할 게 많을까? 우리가 귀찮아? 아 말꼬리 잡는 거. 이런 씨발 내가 너네랑 지금 연애하니? 내일 진짜 약속. 자 약속. 자 다들 새끼손가락 내밀어. 자 약속하자 약속. 여캠이잖아. 유사연애 해줘. 내가 지금 너네랑 유사연애 할 팔자냐고.
우리가 귀찮아? 너 마음이 식었다.
조금 식은 걸로 해. 빨리 약속해. 빡큐는 이 새끼들이. 내일 방송 오래 하면 되잖아. 응? 내일 방송 오래 하고 방송 키기 전에 어 셀카도 올리고 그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 오늘 엘에스디 데이 아니었어? 찹쌀아 나도 이제 한 개다.
그 밈 좀 그만 가져와. 아니 야 근데 너네 있잖아. 저런 데 가가지고 가봤니? 혹시? 저거는 이제 전화로 하잖아. 전화로. 전화로 해가지고 목소리가 아리따운 거야.
오늘도 헌팅에 실패한다.
근데 내가 말했지. 여자는 목소리가 예쁠수록 뚱뚱할 확률이 높아요. 내가 이거 진짜 백날 설명하는데 여자는 목소리가 예쁠수록 비더블 확률이 높은데 이 이유는 그러니까 전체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일반화는 아닌데 아무리 일반화로 치자. 예쁜 여자들은 담배 피는 가시나들이 많아. <laughs> 장난이고 농담 농담 장난입니다. 울림통이 좋아서는 씨발 성악가냐고. 이렇게 딱 전화를 받아가지고 목소리가 너무 예쁜 거야. 오늘 씨발 내가 뭐 저 여자 한번 꼬셔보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갔는데 저렇게 돼 있으면 어떡할 거야? 바로 나올 수 있어요? 아니면 예의상 앉았다 가나? 도망가야죠. 스파링 한번 떠야지. 바로 나옴? 근데 그 좀 뭔가 예의가 아닌 것 같은 느낌 들잖아. 이거 문을 딱 열었어. 문을 딱 열었는데 이렇게 <laughs> 경찰에 신고하면 씨 학교가 예의가 아니잖아. <laughs> 그 자리에서 어린아이처럼. <laughs> 근데 살낀 목소리 좀 티난다고?
아니 근데 목소리만 듣고는 찾기 어려울 것 같은데.
근데 저런 여자 옆에 개존예 카리나 있어서 내가 폭탄 처리반 해야 한다면? 그러면 폭탄 처리반 해야 한다면 너의 친구의 행복을 위해서 폭탄 처리반이 되어줄 수 있어? 너네 친구랑 카리나랑 잘 돼가고 있는 상황이야. 근데 옆에 가 있어가지고 너네가 처리반을 해야 돼. 그러면 할 수 있어? 너네 친구들의 행복을 위해서? 친구부터 처리함? 야 이년아 적당히 비유를 해야지. 야 현실이야. 카리나 옆에 꼭꼭 이렇게 같이 붙어있는단 말이에요. 수진이 몰라? 수진이 혼자 못 죽지 나만 죽으라고? 아니 카리나를 만날 수 있는 절체절명의 기회의 순간을 친구가 느끼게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카리나랑 경쟁하기엔 좀 빡센데? 예? 왜 나한테는 안 해주는데 카리나가 너네한테 관심이 없나 보지. 아 너네를 콕 찍은 거지.
너 오늘 내 것이야.
세상에서 제일 같은 게 친구 복권 당첨되는 거라고요? 아 근데 얘 장기 연애했잖아요. 바로 에겐식 견제. <laughs> 아니 그니까 어... 알겠어. 더 이상 너네를 <laughs> 랑 엮지 않을게. 미안하다. 내가 미안해. 넌 우리가 너랑 엮이는 것도 싫어하고 <laughs> 랑 엮고 진짜 악질이다. <laughs> 이제암? <laughs> 그때 내 방송 방밍아웃 당한 친구 있잖아. 걔가 진짜 좀 순한 강아지상 얼굴이거든요. 좀 예쁘장하게 생겼단 말이야. 같이 막 술 먹으러 나가면은 팔 나한테는 말도 안 걸고 내 친구한테만 관심 있고. 몰라, 싸가지 없게 생겨서 그런가? 재수없어. 갑자기 생각해보니까 재수없네. 하지만 뭐 어쩌라고.
뭐야, 너 폭탄 처리반이었어?
내가 수진이었다고? 아니거든. 근데 대체적으로 남자들은 순한 맛을 좋아하더라 이거지. 씨팔 내가 언제, 언제 수진이 역할을 했다고? 야 나는 수진이어도 에몬가상 수진이까지는 되는 사람이에요. 이게 미쳤나 이 사람들이. 너네 다 한 번씩 거울 보고 와서 나한테 채팅쳐. 이 또라이 새끼들 아니에요. 너네 계속 나한테 수진이라고 하면은 나가서 헌팅했는데 핏불테리어상 수진이한테 낚여가지고 눈 떴는데 핏불테리어랑 같이 침대에 있는 걸 내가 기도를 싹싹 빌어주마. 물 떠놓고 기도할 거야, 이 개새끼들. 죄송해요. 그래, 이제 말이, 이제서야 말이 통하네. 눈 딱 떴는데 그 스팸 같은 핏불테리어랑 한 침대에 누워있길 내가 진짜 물 떠놓고 기도한다. 제발 핏불이라도 나 급해. 그래도 강아지상이네? 아, 핏불테리어상도 강아지상으로 쳐주냐? 그럼 내도 강아지상 할래. 차뿔테리어? 진짜 다 돌았어? 얘들아? 너는 스핑크스 고양이 하라고? 아니, 저 정도면 저 정도면 렉돌 정도는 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들이 미쳤나? 스핑크스 고양이상 이러네. 야, 저는 잘 먹고 잘 지내는 부잣집 고양이라고요. 스트리트 출신 고양이상이라고요? 이게 어딜 봐서 핏불테리어 수준이야. 미쳤나. 나가지고 진짜 핏불테리어한테 물릴래 너네. 오늘 혜정이라고? 진짜예요? 혜정이는 극찬이지. 수진이 혜정이 합쳐서 수정이 어떠냐고? 혜정이, 너네도 혜정이랑 하면 <laughs> 은숙이 같다고? 일로와. 은숙이는 진짜 칠십이 년생 이름 같잖아, 이씨. 이제부터 패는 새끼들 그냥 씨발 다 임차. 그냥 충신만 남겨놓고 레전드 서킹만 받으면서 방종할 거니까 그렇게 하쇼. 어디 어디 간신 없냐? 충신 됐어. 간신 없어요? 간신. 간신 찾아요. 근데 간신 영화 본 사람 그거 좀 야함. 그냥 미친 십의 여자인데 억까할 게 있나? 너 고정. 오늘의 채팅창 드림. 야, 근데 왜 팔로우를 안 해놨냐? 팔로우가 어려워? 이렇게 서킹 할 거면 팔로우도 해줄 수 있는 거잖아. 그만큼은 아니었나 보지. <laughs> 얘들아, 어느 정도 여자한테는 어 조금 <laughs> 덜 솔직할 필요도 있는 거야.
여자는 거짓말로 다뤄야 함.
예를 들어 어떤 거짓말? 어떤 거짓말이면 너네가 여자를 다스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들아, 여자를 다스릴 수 있는 건 잘생긴 남자밖에 없어요. <laughs> 여자를 다스릴 수 있는 건 차은우밖에 없어. 누가 누굴 다스린다는 거야. 나도 노래 부른다? 불러, 신아. <laughs> 너네 현 여친이 있으면 현 여친도, 전 여친이 있으면 전 여친도, 아무 여자도 인생에 없었으면 부모님, 엄마도 차은우 다 좋아해요. 근데 얘들아 봐봐. 내가 말했잖아. 예쁜 여자는 잘생긴 남자를 만날 일이 없고 잘생긴 남자는 예쁜 여자를 만날 일이 없어요. 뭔 말임 그게? 이해가 안 돼? 너네가 잘생긴 남자면 알 건데? 그러니까 잘생긴 남자는 근데 예쁜 여자를 만날 수 있어. 예쁜 여자는 잘생긴 남자를 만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우리는 널 만날 수 있다는 거지. <laughs> 야, 긍정적 사고방식 진짜 한 수 배워갈게.
근데 서륜이랑 강찹쌀이랑 어떻게 구별해요?
내 욕 처먹이려고 어느, 어느 방에서 온 자객이냐? 장님인가? 너 이리 와. 이씨, 새끼가. 장님인가는 미친년 아니에요, 이거. 미치셨어요? 장님이세요? 아니, 제가 어? 백지현, 이채영, 카리나, 윈터 이분들보다 예뻤으면 제가 연예인했죠. 인성 탈락이어도 얼굴로 밀어붙였지. 분명 나락 갔을 거야. 정확한 무당이세요?
와, 방장 백지연한테 안 미치네.
야, 너 아까부터 일부러 너 어느 방에서 온 첩자냐고.
진짜 멋있. 찹쌀아, 넌 남사친 여사친 있다고 생각하냐?
네, 저는 남사친 여사친 이거 항상 있다고 생각하는.
남사친, 즉 여사친이 싸다고 하면 좋아.
<laughs> 아니 그니까 너 그니까 기다려봐 씨발. 이거 소개하고 있잖아. 이거 먹으면서 얘기를 해보자 우리. 이거는 피넛 버터. 이거 원래는 지금 방종이에요 원래. 아 이거 비닐? 이거 왜 해주는 거야? 왜 비닐 해주냐고. 친구가 저한테 고백하잖아요. 그냥 진짜 그냥 바로 손절해요 바로. 꽤 생겼는데 얘보다 나은 애 만날 수 있겠다 싶은 애들이 친구 되는 거라고? 아니 그냥 친구 할 수 있어. 근데 남자는 그게 안 된다며.
그러니까 우리는 널 만날 수 있다는 거지.
그 조금이라도 호감이 있어야 친구로 지내고. 그 뭐라 뭐라는 뭐라 했노 너네가? 아니 그니까 난 너네 마인드를 근데 솔직히 이해를 못하겠어. 그니까 랑 친구 할 수 있잖아. 랑 친구 할 수 없어? 존나 웃기고 재밌으면 할 수 있는. 잘 먹겠습니다. 아니 웃기고 재밌으면 친구 하는 거 아니야? 너네 잘생긴 애들이랑만 친구해? 아니잖아. 아 진짜 내 취향이 아니면은 나는 이성으로 안 느껴져요. 그냥 그 사람이. 그러니까 이성으로 느껴져야 뭘 할 거 아니야.
신호는 그렇겠지. 근데 미친 새끼가 하려고 하면 막을 수 있겠냐고.
아니 그걸 왜 못 막냐고. 나는 친구로 보는데.
술 마시고 몸도 못 가누고 그러는데 못
자 봐봐. 술 마시고 몸도 못 가누는 여자를 건드리는 씨발 새끼들이 문제인 것이고, 둘째로 그 남자를 너무 믿고 진짜 친구라고 생각해가지고 술 마시고 몸도 못 가누면 데려다 집에 데려다 주는 게 맞다고요. 여자가 그러면 데려다 줘야 된다고. 거기서 따먹으면 범죄라고요. 아시겠어요? 그래 차라리 경찰서를 데려다 줘. 집을 모르겠으면 모텔로 끌고 가지 말고. 이놈의 새끼들 봐. 이걸 내가 교육시켜줘야 돼? 이놈의 새끼들? 동물병원도 괜찮아요. 어쨌든 개가 되셨으니까. 경찰서 컨셉 모텔 막 감옥 있고 지랄. <laughs> 나 아직도 빚 갚고 있다. 다들 <laughs> 조심해라. 조심하세요. 흉흉한 세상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여사친 남사친에서 왜 그렇게 갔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여사친 남사친이 있다 파고요. 근데 없다 파도 이해를 한다 주의예요. 원래는 이해가 안 됐어. 아무튼 다들 관리 잘하세요, 진짜로. 인생 좆되기 싫으면. <laughs> 그딴 동의서가 어딨어. 모쏠 벌스 연애 열 번? 연애 열 번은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뭐 연애 한 오십 번 이렇게 해야 밸런스가 맞는 거 아니에요? 모쏠 벌스 연애 한 오, 오십 번, 한 백 번 이렇게 해야 밸런스가 맞는 거 아님? 열 번은 뭐 능숙하시겠는데? 모쏠이 문제네서 밸런스가 안 맞네. 니마! 요새 찹튜브 하루에 한 번 정주행하는 중인데 잘하고 있지? 아, good, 따봉. 구독자 이만. 이 정도면 조수는 되는 거잖아. 이건 제가 이뤄낸 게 아니라 제 편집자가 한 거.
편집자님 축하드립니다. 덕분에 유익됐습니다. 이 돈은 편집자 줘라 찹쌀아.
아, 제가 잘 전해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의 이천 원 제가 진짜 꼭 전달 드릴게요. 꼭꼭 진짜로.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진짜 꼭 전해드린다는 말씀을 또 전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엄마가 마트에다가 어른 되면 돌려줄게. 그래, 이거 세뱃돈 다 너 대학 갈 때 내가 다 이렇게 꽁꽁 다 모아놓고 있어. 아이, 고맙습니다.
이것도 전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것도 그 돈까지 진짜로 꼭꼭 전해드릴게요. 진짜.
오늘.
미인은 그림자만 봐도 예쁘다?
근데 그림자가 예쁘려면은 옆모습이 예뻐야 되거든? 근데 내 옆모습 못생겼어. 아, 코 성형수술 펀딩 한번 받습니다. 강찹쌀 코 안에 플라스틱 넣을 건데 플라스틱 값 좀. 근데 충분히 예쁜데 옆모습은 아닌 것 같긴 하지만 또 <laughs> 야, 이거 <laughs> 칭찬이야, 욕이야? 얼굴 절대 건들지 말라고? 야, 근데 건드려서 다 예뻐지잖아. 연예인들 봐봐. 야금야금 뜯어 고치면 예쁘다니까? 연예인은 회사가 돈 대주지 않음? 나도 너네한테 삥 뜯어가지고 수술하려고. 남자 앞트임 코 수술하면 험포킹 될 수 있는데 잘 안 와. <laughs>
쌍수 코 둘 다 해봤는데 아픈 건 쌍수.
어, 야, 그러면, 그러면 쌍수랑 코 둘 다 했는데 혹시 험포킹인가? 험포 가면은 왕자님 오셨습니까? 하면서 레드카펫 깔아주나? 갯노. <laughs> 아니네요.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다들 즐거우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미안해. 내가 이런 개쌍년이라 미안해. 누가 쌍년한테 감기래? 잘 가.